앞을 가로막고 있는 경찰분들도 더 이상 우리의 마음들을 마음들을 전달하러 가는 길을 막지.
손대지 마라! 절로 가! 만지지 마! 이거 내 딸이요.
다쳐, 내가 올라. 다쳐. 허리 다쳐. 이게, 이게 들어서는 있어, 들어서. 아, 들어서 내가 올라갈게.
이렇게 이렇게 길게 매는 게 더.
있도록 국가가 법으로 만들어서 제도화해서 농민들의 피땀을 인정하는
경찰 병력이 이동하고 있어요. 어? 어디서 어디서 자격증에서 경찰들이 나가요, 나가요. 어? 우리 적법하게 신고된 장소로 이동한다고 걸어서 이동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경찰분들도 더 이상 우리의 마음들을 마음들을 전달하러 가는 길을 막지.
하고 시야 좀 들고 가는데 그것도 안 돼?
신고 장소로 올라가시죠.
옛날 같으면 임금한테 저 진상도 했는데.
농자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데 양곡관리법을 개정하자니까 양곡공산화법이라고 합니다.
국민의힘 정권을 지지해왔습니다. 전통적으로 농민들은 윤석열과 국민을 지지해왔습니다. 다행스럽게 이번에 윤석열 정권이 농업정책을 보고 농민들이 돌아섰습니다.
다친다니까. 다치니까 그만하시라는 겁니다. 올라오면 다친다니까.
다치니까 당신들이 그만하세요!
손대지 마라! 절로 가! 만지지 마! 이거 내 딸이요.